쨍쨍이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아담과 이브 오 게임을 해보겠다. 여기 아담이 보이는구만. 여기서 뭔가 단서를 찾아내야 돼. 이거 하나씩, 오, 빨간 나뭇잎, 갈색 나뭇잎 떨어지고요. 이거 뭐야, 집이잖아. 강아지 집 아니야? 문을 열어 제끼고 이거 병도 있는데, 어, 이렇게 나가면 되는구만. 신호등이 있어. 지금 빨간불 켜져 있는데 어, 건널 수가 없지. 자동차도 있고. 어, 이거 한번 눌러볼까? 오, 뭐야, 뭐야, 자동차 가려고 하는데, 아, 이게 걸려가지고 어딨어, 방해하고 있어. 네, 파란불 돼가지고 이제 건너가자. 이 고양이 뭐야? 좀비 고양이가? 빨리 단서 찾아내야 된다. 이건가? 어, 열쇠 얻었고, 열고. 빨리, 빨리, 빨리. 그치, 그치, 빨리 열고, 이거, 이거. 안녕, 빠이어. 십육 톤이다, 이 짜스가. 빨리, 빨리 단서 찾아내. 어, 뭐야, 좀비 고양이. 짜스. 어, 이거 뭐지? 어, 망치 발견했고, 이거 못 따주고. 이거 뚜껑 해줘. 어, 빨리, 아, 올라가. 지금. 도망. 어, 지금 좀비 고양이 태어나려고 해. 코드 꼽아주고, 청소기 돌려줘서 먼지 빨고, 이거 박스 치워주고, 지금이다. 빨리 뛰어. 오, 고양이. 어, 뭐야, 좀비 고양이. 지금이다. 이거 치워줘. 빨리, 빨리, 빨리 올려줘. 야, 타. 내려가고 올라가요. 아까 아까 어둠이잖아. 엄청 무서운 거. 어, 뭐야, 뭐야, 뭐. 오, 오, 올빼미. 올빼미 도망가고. 아, 이거 코드 꼽아주고. 이거 땡겨주면 돼. 지금이다. 아, 이거 타고 가는 거네. 좀비 고양이가 쫓아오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지금! 와이파이. 와이파이. 이거 뭐 방법 있어. 오, 오, 그치, 이거지. 어, 폭탄 투하. 좀비, 좀비 고양이 처치해주기. 나 또, 어, 어떻게 해야 되노? 어, 닫아주고. 어, 지금 이동. 그치, 빨리 올라가서. 또, 저 올빼미가 있고, 올빼미 뭐하니? 어, 바지가 걸려있고, 오, 바, 바지 떨구고. 이거, 이거 땡겨줘야 되나? 아, 이건, 이건가 보다. 어, 지금 못 나가니? 오오오. 이거 타고 내려가. 빨리, 빨리. 좀비가 쫓아오기 전에 도망가. 빨리, 빨리. 좀비가 들어오려고 해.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이거 뭐야. 뭐 캐야 되나? 열쇠 찾아야 돼. 열쇠 어딨니? 어딘가 있어. 어, 이거 탔어. 라, 이거 땡겨주고. 아니구나. 어떻게 해야 돼? 어디 있는 거야, 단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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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이거, 이거 따주고, 열쇠 시동키 꼽아주면은 시동이 왜 안 걸려? 아, 도끼. 도끼 해주고, 슈. 좀비가, 좀비가 매달렸어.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도끼까지 찍어버려요. 절로 안 가나. 자기가, 아, 아, 너무 잔인하다. 지금 좀비가 오고 있어. 빨리 열쇠 획득하고. 아, 야, 열쇠, 얘 먼저 깨야 돼. 두더지. 이거, 이거, 이거 없애주고. 올라가, 올라가. 열쇠 획득해. 이제 꼽, 꼽아줘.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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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혔다. 와, 위험했다. 위에 좀비가 있고 폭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이거 먼저 터뜨리자. 아, 죽어붙네. 잠깐. 아, 아, 아. 이 앞에 있는 색깔별로 녹색 먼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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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네, 쉬워. 이거, 이거 앞에 있는 녹색 폭탄 먼저 터뜨려주고, 파란 거. 네, 이거다. 좀비, 좀비 잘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이지. 아, 너무 쉽네. 고양이가 뚜껑을 막고 있잖아. 이 사스 안 비기나. 어, 좀비. 어, 어떡해, 고양이. 아, 미안하다, 고양아. 구해주지 못했어. 야, 이거 가지고 와. 곡괭이 가지고 여기 파주고 지나가자. 미안하다. 아, 자동차 고장나 있고 딱 바로 고, 좀비, 좀비가 숨어 있구만. 어딨어? 딱 티가 나는구만. 야, 생지다. 야, 저거, 저거, 저거. 덫에 걸렸다. 이 자식. 어딨어? 어, 이거 치워주고요. 어, 이거네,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건 거? 그지, 올라, 올, 아, 이거네. 이거 눌러주면 붙어가지고 끄집어 올라, 올려주네. 그, 올려줘요. 안녕? 이거 밟고 올라간 다음에, 이 자동차 아니잖아. 아까 그 자동차 아니야? 일단, 일단 이 자동차 고쳐줘야 돼. 찰컥, 찰컥. 그 다음에 이거 꼽아주고 다시 이거 다, 이거 다 꼽아줘야 돼. 철컥. 아, 시동이 안 걸리네, 아직. 아, 이거 닫아주고. 슈. 아유, 고양이 좀, 어, 그 자동차 고장났다. 아, 이거 뭐, 누구지? 아, 야, 야, 또 요런 페이크가 있었다니. 이거 안 열리고. 열쇠 찾아야 해. 이거 어딘가 있을 것이야. 어, 어딨노? 아, 이거, 이거네, 이거. 이거 안에 있나 보다. 오케이. 스프레이 윤활제 해주고, 그 다음에 열쇠 가지고 따주면 돼요. 문 열고, 슝. 어, 좀비가 자고 있어. 좀비도 잠을 자는구나. 자, 자, 조심, 조심. 깨지 않게. 여기 단서 찾아야 해. 이거 왜 안 열려? 요, 요 중에 이거 맞는 거 누르면 되네. 쉽네, 쉬워. 누르다 보면은 뭐 바뀌겠지. 요 중에 하나야.
아니구나, 열렸네. 어, 열쇠 획득. 찰컥. 문 따주고 슝 담가줘요. 찌지지지. 좀, 좀비 고양아 자기가 이제 올라가. 좀비가 TV 보고 있잖아. 여기 뭐 증거 찾아내야 해. 어, 뭐야 뭐야, 냉장 안에 뭐야, 해고바가지 있어. 어, 도끼 도끼 양동이 도끼 뭐가 있을까? 야, 뭐하노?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채널 돌렸다. 어, 뭘까? 어, 타이어 치워보고 박스 치우고 지금 지나가. 어, 여기 어디야? 항폐한 곳이야. 어, 삽을 들, 삽을 들고 가야 되나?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어, 뭐야, 뭐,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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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내는 건가 보다, 지금. 삽 가지고 파가지고. 오, 상자가 나왔어. 상자 뚜껑 열면은, 열쇠 획득. 문을 열고, 문을 열고, 들어가. 어, 여기 뭐야, 바닥에 뭔가 흘렀는데? 폐기물 같은 건가? 어, 조심하자. 이, 이걸 깔고, 그 다음에 이거 눌러서 열고, 지나가. 밟으면 안 되니까. 어, 뭐야! 어, 주인공인데, 나 아담이 좀비가 돼가지고, 좀비 괴물 다 처치하고서 오지마! 오지 말라고! 클리어! 세군들 영상 잘 보았는가? 더 재밌게 열심히 하는 겜쨍이가 되겠다. 쨍쨍이들 충동!